A330 맞죠?
네, 맞아요.
이게 일본 가는 비행기.
오.
더 가까이서 보여줄까요? 영롱 씨, 기분이 어떠십니까?
기분이요?
<laughs>
기분이 되게 좀
네? 지금 촬영하고 있습니다.
여러 가지 생각이 들거든요.
뭐라고요?
기분이 이게 나쁜 것도 아니고
좋은 것도 아니고. <laughs> 진짜로? 진짜로? 이 좋은 비행기 탔는데?
그러니까 좋은데 느낌이 그렇다는 거죠.
싱숭생숭?
네, 여기 싱숭생숭한 느낌?
<laughs> 봐봐요, 봐봐요. 서울에서 도쿄.
오.